돌맹이만 아, 뭐 해. 텅팡한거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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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 돼. 풍파한 거. 에준아 네. 모래하지 말라고. 아, 이거 야, 그안 돼. 옆으로 던져. 접어. 아빠 2만 원돌게 아빠 2만 원. 돌제? 응. 아빠 어? 2만 원. 아, 원. 아빠. 가

애준이가 찾아와서 해 아빠 <laughs> 이렇게 던는거 <사주는> 아니야? 이지라고 아빠도 동맹이야나 동맹이한테 뛰었잖아 여기 물에 빠져 아, 안돼안돼 이젠 좋다 이거 이 아. 우. 아, 다 됐어. 야, 거가다 아빠.